아무리 조직 내 갈등이 있고 라이벌 간에 뭐 사이가 안 좋고 하더라도 여기는 피렌체입니다. 오늘 주제는 무엇이냐면 조직 내의 라이벌, 조직 간의 갈등이 생겼을 때 그 갈등을 딛고 어떻게 성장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동상은 코지모 1세 동상입니다. 토스카나 지방을 통합했던, 하나로 만들었던 대표적인 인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5세기, 16세기 중세시대죠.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이 피렌체도 라이벌이 있었습니다. 시에나라고 하는 동네입니다. 이 피렌체에서 1시간 반 정도만 가면 이 동네가 있는데 피렌체와 같이 무역이라든지 과학기술이 발달했던 곳입니다. 근데 이 피렌체와 시에나가 정말 라이벌이었습니다. 갈등이 상당히 심했습니다. 근데 이 갈등을 코지모 1세가 전쟁에서 승리를 하고 토스카나 주 전체를 통합하게 되는 그런 어떤 인물입니다. 실제로 우리 조직 내에도 어떤 라이벌이 있거나 갈등이 생겼을 때 강력한 리더십이나 정확한 비전을 통해 가지고 통합을 이끌어내야 되잖아요. 우리가 싸우려고 회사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 하나의 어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회사를 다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 이 코지모 1세가 어떤 식으로 리더십을 발휘해가지고 피렌체랑 시에나가 통합을 해서 세계적으로 관광하게 되는 이 피렌체를 만들었는지, 또 그 갈등을 어떻게 봉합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첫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무리 지지고 볶고 싸우고 하더라도 우리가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될지 정확한 비전과 방향을 제시해주는 리더가 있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코지모라고 하는 사람이 정확한 비전을 제시해 준 겁니다. 조직 내에도 그러지 않을까요? 예를 들면 마케팅팀이랑 영업팀이랑 가끔씩 갈등이 일어날 때가 있거든요. 마케팅 쪽에서는 어떤 전략을 통해서 영업을 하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영업팀에서는 실전에서는 다른 방법이 더 좋겠다라고 하면서 갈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때 리더가 공동의 목표는 성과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조율을 잘 해야 된다. 올해 상반기에는 얼마만큼의 목표를 달성하는 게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목표다. 나는 큰 비전을 제시해 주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라이벌과의 관계 속에서도 어떻게 가야 될지에 대한 방향 제시를 해주는 것이 이 갈등관리의 리더십의 첫 번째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문한 곳은 이곳입니다. portaromana라고 하는 곳입니다. 예전에 피렌체랑 시에나랑 서로 싸울 때 코지모 1세와 많은 군사들이 이 성벽을 통해서 시에나로 갔습니다. portaromana, 로마를 향한다, 남쪽을 향한다. 거기 시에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성문을 통해서 이렇게 갔습니다. 근데 제가 여기서 왜 이 영상을 찍게 됐냐면 아무리 조직 내 갈등이 있고 라이벌 간에 뭐 사이가 안 좋고 하더라도 극한에 달해서는 안 됩니다. 어느 정도의 대화할 수 있는 공간은 마련해 놓아야 합니다. 실제로 1554년에서 1555년에는 시에나가 봉쇄가 되었던 그 역사가 있습니다. 그때를 제외하고는 피렌체와 시에나 사이가 안 좋았다고 하더라도 이 민간과 성직자들이나 이동을 했습니다. 이 문을 통해서요. 최소한의 대화를 할 수 있는 창구를 만들어 놨다는 겁니다. 우리 조직 내에서도 갈등이 생기거나 라이벌 관계 때문에 아무리 대화를 하기 싫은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최소한의 대화를 할 수 있는 창구를 만들어 놓아야 된다는 겁니다. 리더분들께서 하셔야 되는 세 가지 실질적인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갈등이 있는 팀원을 불러 모아서 우리가 어떤 비전을 가지고 어떤 목표를 향해서 가야 되는지를 정확하게 제시하고 서로 협의하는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중재자 역할이 필요하고요. 조력자 역할이 필요합니다. 조력자 역할을 할 때는 반드시 중립의 위치에서 공동의 목표를 잘 설정할 수 있도록 이야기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회사마다 상황이 다르겠지만 각 부서마다 교차를 해서 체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도 있습니다. 품질 개발하는 팀과 마케팅 팀 사이에 갈등이 있어요. 사실 자기 일만 하지 남의 부서의 일은 잘 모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마케팅팀은 일정한 기간을 정해놓고 또 품질관리팀도 일정한 기간을 정해놓고 서로 교차를 해서 상대팀 부서에 어떤 이유가 있길래 우리가 요구하는 것들이 잘 먹히지 않고 서로 의사소통이 안 되는지를 체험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래야 갈등이 극한에 달했을 때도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게 문제가 있구나, 그래서 해결이 안 되었구나, 그래 여기까지는 서로 이렇게 양보를 할 수 있어야겠구나, 이 문을 열어놓고 최소한의 소통을 시에나와 피렌체가 했듯이 그런 교차 체험을 하게 되면 서로에 대한 입장을 파악을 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리더의 역할도 한계가 있거나 교차 체험을 해도 한계가 없다라고 할 때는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외부 조언자 부를 수밖에 없습니다. 외부의 뭐 교육 강사나 외부 컨설턴트를 불러가지고 좀 도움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최소한의 대화를 할 수 있는 문은 열어놓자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는 시에나로 넘어갈 겁니다. 이 피렌체의 라이벌이었던 시에나는 어떤 모습이었는지, 그리고 어떤 이유 때문에 피렌체에 이렇게 패배할 수밖에 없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대문을 통해서 <laughs> 시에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Andiamo! 피렌체의 라이벌 도시인 시에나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곳 시에나와 피렌체는 1300년대 초반에 누가 더 아름답고 높고 더 웅장하게 이 성당을 지을지 경쟁을 많이 했습니다. 우리 조직 내에도 그런 상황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이번에는 밀리면 안 돼. 이번에는 양보할 수 없어. 경쟁 상황들이 많이 발생하고 합니다. 시에나 대성당은 1339년에 피렌체와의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이 성당을 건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몇 년 지나지 않아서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는 유럽에 아주 큰 고통이 찾아오게 됩니다. 흑사병이 유럽에 퍼지게 되죠. 당연히 이곳 시에나에서도 1348년에 흑사병이 퍼져서 결국에는 이 성당 짓는 것을 포기하게 됩니다. 실제로 이때 많은 사람들이 죽고 병에 걸리다 보니까 이 성당을 지을 인적 자원이 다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더 이쁜 성당을 짓기로 했던 그 경쟁에서 시에나가 패배하게 됩니다. 이 뒤에 보이시는 이 벽면이 보이십니까?
파치아토네라고 합니다. 예전에 이 성당을 짓다가 실패한 이 성당의 벽면을 이렇게 남겨둔 겁니다. 실패의 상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성당이 이쁘지 않다는 거 아닙니다. 이 시에나 대성당도 정말 이쁘고 많은 관광객들이 오고 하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그래도 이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피렌체와 시에나의 경쟁에서 결국 이 흑사병 때문에 이 피렌체에 좀 밀리게 되는 이런 사건이 생기게 되었죠. 그러다가 코지모 1세와 많은 어떤 군사들이 와가지고 이 시에나 전투를 승리하게 되면서 피렌체가 토스카나 전체를 통합하게 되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됩니다. 하지만 경쟁이 다 나쁜 것만 아닙니다. 피렌체와 시에나가 서로 이쁜 성당을 짓기 위해서 그렇게 싸우고 경쟁했으니까 지금 이 사람들이 이 아름다운 이 모습을 보기 위해서 피렌체도 들리고 시에나도 들리고 하는 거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의 선의의 경쟁은 결국에는 좋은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라이벌과 갈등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서로 신경전이 생기고 하면 정말 스트레스 받습니다. 그냥 좋은 말만 하고 싶고 서로 기분 나쁘지 않게 그냥 서로의 것만 하면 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면 발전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조직에서는 정말 우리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어떤 것들을 내어놔야 되는데 그냥 서로 좋은 말만 하고 선을 딱 지키면서 하면 결국에는 남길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는 것도 사실이지 않습니까? 이 경쟁이라고 하는 것이 좀 필요하긴 하다. 하지만 이 경쟁인 상황에서 감정에 상처가 남지 않게 해서 어떤 리더십으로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이거는 또 다른 문제거든요. 그래서 제가 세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무엇이냐면 그런 경쟁과 라이벌 구도에 있어서도 결국에는 협력을 해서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 시에나에 찾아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깜포 광장으로 이동해서 협력을 하기 위해서 조직 내에서 어떤 방법들이 있는지를 몇 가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동의 목표와 개별 성과에 대한 인센티브를 정확하게 부여하는 것입니다. 공동의 목표라고 하면 무엇이 있을까요? 상위 레벨 단계의 목표를 정하는 거죠. 이번 분기에 우리 회사 매출이 20% 성장하겠다. 혹은 고객 만족도를 90점 이상 받겠다 라고 하는 우리 전체의 목표를 먼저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어떤 게 있냐면 개별 팀마다 성과의 지표를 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개발팀이랑 영업팀이랑 서로 갈등이 있어요. 서로 라이벌 관계입니다. 그러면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하는 건 알겠지만 우리 부서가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거거든요. 근데 개발팀과 영업팀이 같이 협업하지 않으면 목표를 달성할 수 없는 목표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개발팀에서 신규 2개월 이내에 신규 베타 버전을 출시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100명의 사용자들의 피드백을 받아서 좀 더 나은 제품으로 보완하겠다라고 하는 게 개발팀의 목표입니다. 그러면 마케팅과 커뮤니케이션 운영팀에서는 어떤 걸 할 수 있을까요? 신규로 베타 테스트를 참여할 수 있는 사람 100명을 모집을 해서 최소한 그래도 피드백이 80% 이상 나오게 해야 된다. 이런 어떤 목표를 정하면 두 팀이 동시에 협력을 하지 않으면 목표를 달성할 수 없는 상황이 생깁니다. 서로 협력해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협력을 하기 위해서 좋은 것이 어떤 게 있냐면 실제로 아마존의 테크 토크라고 하는 그 세션이 있습니다. 각 부서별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역량들을 온라인에 올려가지고 같이 학습을 합니다. 업무가 아니라 학습이다 보니까 성과를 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우리 부서에서 이런 일들을 하기 때문에 체험 한번 해보세요. 교육적으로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지 않고 협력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간적인 친목 도모를 위한 만남을 많이 만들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워크숍을 간다고 하더라도 이야기해서 풀 수 있는 그런 분위기들을 많이 만들어주는 게 답이 될 수 있겠죠. 비공식적인 모임들을 많이 만들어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토스카나 주에 있는 아시아노라고 하는 작은 마을입니다. 시에나에서 40분만 내려오면 이 마을이 있는데 정말 조용하고 평화로운 마을이거든요. 근데 1260년대 이 몽타페르티 전투라고 해서 큰 전투가 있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피렌체와 시에나가 이 고요한 벌판에서 크게 한번 싸움이 있었습니다. 뭐 역사적으로 보면 교황파였던 피렌체와 또 황제파였던 시에나가 정치적인 어떤 대립 때문에 붙었다고 하지만 실제 속내를 들여다보면 지역 싸움 때문에 이렇게 벌어진 거였거든요. 결국에는 우리 조직도 지지고 볶고 싸우고 난리를 치더라도 결국에는 그 갈등 끝에는 서로 화합이 있어야 되고 통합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회사가 나아가야 되는 공통의 방향이 있지 않습니까? 비전이 있지 않습니까? 그것을 잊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갈등 끝에는 화합과 통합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조직 내 갈등이나 라이벌 관계임에도 불구하고 조직의 성장과 우리 회사의 발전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리더십과 또 조직 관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정리를 잠깐 해보자면 라이벌 관계에 있다고 하더라도 리더가 정확한 목표 설정과 비전을 제시를 해서 하나로 이렇게 뭉칠 수 있는 그런 역량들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그 porta romana에서 갈등이 있고 아무리 문제가 생기더라도 문이 활짝 열려 있듯이 최소한의 대화를 할 수 있는 창구는 열어놓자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 번째, 흑사병 때문에 더 큰 성당을 짓는데 실패를 했지만 실패 이후에는 서로 통합하고 선의의 경쟁을 통해서 결국에는 조직의 화합을 만들어가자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 모든 갈등이 끝나고 난 뒤에는 결국에는 우리 조직이 하나의 목표가 있기 때문에 통합을 해서 더 나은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하나로 뭉쳐야 된다라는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오늘 이 조직 갈등 때문에 많이 힘들고 라이벌 관계 때문에 회사 생활이 많이 스트레스 받으시고 있는 분들에게 이 영상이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Ci vediamo, ciao!